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여기는 엄마의 시골집, 수순의 집하고는 환경이 완전히 다르죠. 뭐 하늘 아래 첫 동네라 할 만큼 굉장한 시골이랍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와가지고 아침에 아직 이슬도 안 말랐는데 엄마의 텃밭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이렇게 밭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여기 취나물, 요게 취나물입니다. 취나물. 이렇게 많이 자라가 있습니다. 많이 뜯었나 봐요. 많이 뜯었는데 지금 이게 지금 아직까지도 이러고 있고, 취나물이 굉장히 비싸다고 하네요. 여기 지리산 쪽에 취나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울릉도 취나물하고는 많이 다르죠. 근데 수수는 울릉도 취나물보다 여기 취나물이 향이 굉장히 진하답니다. 그래서 여기 취나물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여기 이쪽에 여기에 보면 요거는 골담초, 약초죠, 약초. 그리고 여기 꽃이 필 때 요 꽃을 따가지고 옛날 어른들 보니까 술도 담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쭉 보면 저쪽까지 골담초고요. 그리고 또 엄마의 밭에는 온나무가 되게 많은데 지금 옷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벌써로. 한 5월달 어버이날 때쯤 되면 그때쯤 와가지고 항상 옷순을 따곤 했는데 지금 이렇게 빨리 올라오네요. 여기 지금 옷순이 피기 시작하고, 저 옷순이 <laughs> 따가지고 닭을 삶아서 거기에 닭 삶은 물에 국물에 또 저거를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겁나게 맛있답니다. 고소하고. 옷들 타시는 분들은 또 드시면 안 되겠죠. 요거는 달래. 달래도 되게 많이 난답니다. 여기 텃밭에. 근데 지금 엄마의 텃밭이 <laughs> 요렇게 생겼습니다. 가꾸지를 못해가지고, 가꾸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풀들이 완전히 뭐 여기 말로 지슴이 말도 못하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니까. <laughs> 근데 예쁘네요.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피어가 있으니까 예쁘기는 한데 좀 그렇죠. 지금 저쪽에는 지금 옆지기가 두릅을 딴다고, 두릅이 하면 많이 피습니다. 많이 피고, 이쪽 두릅 나무에는 아침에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다 따가지고 나무를 완전히 민둥산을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고, 여기는 보시면 고사리밭, 엄마의 고사리밭입니다. 이렇게 고사리를 꺾는 흔적이 있네요. 흔적이 있고, 짜잔, <laughs> 여기 고사리가 하나 쏙 올라와가 있고, 저쪽에도 고사리가 나가 있습니다. 한번 당겨 볼까? 이렇게 당기면 보이시죠? 이렇게 고사리가 나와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 어머, 고사리가 애법 많이, 와, 애법 많이 올라왔네요. 와, 신기방기. 자, 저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쪽에는 참나물이 되게 많이 났었는데 올해는 그닥 참나물이 많이 안 보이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요 참나물도 쌈을 싸 먹어도 되고 데쳐서 나물을 해 먹어도 되고 전을 부쳐 먹어도 되죠. 굉장히 향이 좋은, 미나리보다 향이 더 좋은, 아침에 목이 잠깁니다. 자, 이쪽은 응달이라고 두릅이 요것밖에 안 피네요. 요것밖에 안 피고 쭉 꼭대기, 와, 카메라 비치기가 요렇게 돌면 저기 두릅나무가 키가 너무 큽니다. 너무 커요. 자, 여기는 모이밭. 여기서는 요걸 머구라고 합니다. 머구. 경상남도 말로 머구. 와, 지금 너무 많이 커버렸네요. 그래도 아직까지 부드러워서 뜯어서 나물을 무쳐 먹어도 되고, 살짝 데쳐 가지고 간장에 쌈을 싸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모이. 수수는 또 요것도 억수로 좋아합니다. <laughs> 안 좋아하는 게 있어야 말이지. 두릅, 요거 두릅나무입니다. 우리 엄마의 텃밭에는 정말로 없는 거 빼놓고 다 있는데 지금 밭을 가꾸지를 못해 가지고 군데군데 밭을 요렇게 갈아서 뭔가를 심어 놓고 엄마 걱정이 태산입니다. 이 밭을 밟고 댕길까봐. <laughs> 절대로 고랑으로 다니지 안 밟죠. 하여튼 뭔가를 심어 놓기는 하셨습니다. 하셨고, 여기 이게 아침에 우리 옆지기가 수확한 두릅 굉장히 많이 피버렸죠. 지금 계절이 우리가 지금 많이 늦었나 봐요. 올해 두릅이 조금 일찍 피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어젯밤에 와가지고 몇 개 따갖고 데쳐서 <laughs> 초집을 해 먹으니까 아직까지는 굉장히 부드럽고 요렇게 피기는 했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되게 많이 땄네요. 아침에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여기도 군데군데 요렇게 취나물들이 있고, 요거는 뽕나무. 뽕나무도 지금 이렇게 잎이 나올 때 요럴 때 잎을 따가지고 얘도 지금 데쳐서 해 먹어도 맛있고 또 삶아서 말려놨다가 또 그렇게 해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뽕나무고요. 뽕나무 잎이고 요거는 복숭아나무 같아요. 복숭아나무 같고, 또 한번 엄마가 올해는 전구지 밭이 망했다고 합니다. 부추, 여기 말로 소풀이라고 합니다. 소풀이라고 하고, 아마 여기는 대나무를 이렇게 해놓은 거는 여기는 아마 오이를 심을 거예요. 여기 오이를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대나무로 엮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완전 시골 깡촌입니다. 와, 여기도 취나물이 지금 저 풀숲 사이로 굉장히 많이 자라가 있네요. 군데군데 요렇게 대파도 있고, 여기 쪽파. 와, 이때쯤 되면 쪽파가 정말, 와, 저쪽에 여기는 지금 전잎이 많이 졌고, 여기가 원래 전구지 밭인데 우리 엄마 말로 전구지 밭이 완전히 망했다고 하더니 <laughs> 정말 망했는데요. 부추가 하나도 없네요. 하나도 없어. 아이고야. 지금 올라오는 부추는 전구지는 아시전구지라고 하죠. 그거는 뭐 아들도 안 주고 아무도 안 준다는데 <laughs> 우리 엄마는 사이만 줍니다. 큰 사이만. 근데 올해는 진짜 하나도 없네요. 아깝습니다. 파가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절이 많이 늦기는 했나 봐요. 저기 위에도 완전히 머구천지, 모이천지랍니다. 저기 위에도, 여기 지금 산처럼 살짝 언덕이죠. 저 위에도 올라가면 어머나 세상에나, 저걸 어떻게 어떻게. 우와 세상에나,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엄나무인데 올해는 계절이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 엄나무가 완전히 다 피버렸네요. 세상에나 어떻게 어떻게. 와, 요거 두릅보다 또 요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아직은 따도 되겠습니다. 수수가 지금 영상을 찍을 때가 아니라. 와 세상에나, 와 이럴 수가 진짜. 와, 이렇게나 많이 피버리다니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와, 여기에 엄나무가 되게 많았는데 작년에 다 비어버렸답니다. 다 비고 요거 달랑 남았고 저쪽에 있고 한데 세상에나 이렇게 많이 피습니다. 피고, 그리고 짜잔, 요게 뭐냐 하면 요거 가시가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제피, 우리 추어탕이나 이런 거 먹을 때 요렇게 요거 섞어서 먹는 제피가 벌써 열매가 달렸습니다. 달렸고, 요 잎이 올라올 때 부드러울 때 따가지고 <laughs> 장아찌 같은 거 요런 거 담가 놓고 먹고, 담가 놓고 삼겹살 구워 먹을 때 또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laughs> 좋은데 와 진짜 아쉽다. 엄나무가 벌써 저렇게 많이 피버려 가지고 굉장히 아쉽고, 요거는 앞에서 바라보는 엄마의 저 앞산 풍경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 자, 오늘 1탄은 시골 엄마의 텃밭 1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2탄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